저는 이러다 나라 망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가요? 어떤 부분이 좀 제일 크게 문제였다고 보셨어요?
음, 크게 세 가지로 문제를 제기하자면 첫 번째가 사다리 걷어차기입니다.
예, 사다리 걷어차기.
민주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우리 이미 다 샀다. 그런데 앞으로 너네는 못 사. 국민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국민들이 그거 받아들이겠습니까?
음, 음.
일반적으로 현금만으로 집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권혁기 의전비서관 이분이 바로 얼마 전에 이십육억 오천짜리 서초동 아파트를 십이억 이상 대출받아서 샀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앞으로 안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럼 자기들도 그러지 말아야죠. 저는 이래놓고서는 아 이제부터는 이제 안 돼 라고 갑자기 선언해버리는 거, 자기들은 미리 다 해놓고, 저는 이런 거 국민들이 크게 분노하신 거라고 보고요.
음, 예,
대법원에 가서 대법관들 있는 자리를 법대를 쫙 하면서 사진 찍고 그런 걸 봤어요.
법대, 예, 예,
그거하고 서부지법 침탈 사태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자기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판결을 했다는 이유로 서부지법에 있는 사람들은 서부지법을 때린 거고, 서영교 의원 비롯한 민주당의 법사위원들은 대법원을 때린 겁니다.
음, 예,
욕보인 겁니다. 예를 들어 자기들과 이해관계가 없는 다른 사안이다. 그럼 백 번 양보해서 모르겠어요.
예,
자기들 보스에 관한 사안이고 자기들 정권을 유지하기엔 직접 당사자들이잖아요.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이게 거의 사법파동 수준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특히 서영교 의원 같은 사람. 서영교 의원 같은 사람들은 성범죄자를 법원에서 좀 봐달라고 파견 판사 불러서 자기가 청탁했던 사람이에요. 법원에다가.
예, 음,
드러난 겁니다. 어, 아니면 저를 상대로 고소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조희대가 간땡이가 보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더라고요.
음, 음, 예,
아, 그거 보는 국민들과 그거 보는 판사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음, 음,
그게 서부지법 사건보다 덜한가요?
음.
어, 저는 어, 못지 않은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일단 한마디로 실력 없는 정치특검의 언론 플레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정치특검을 할 테면 해보라 라고 말씀드려요. 이 이명현 특검이 주장하는 바는 출국 금지를 삼월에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해서 해제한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당시에 여당의 비대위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주장하는 바는 제가 십이월에 장관을 퇴임하기 직전에 그때 출국 금지를 법무부에서 했다는 거예요. 저는 출국 금지를 한 법무부 장관이잖아요. 전 잘한 사람 아니에요? 제가 당대표로서 뭐라고 했냐면 이 채상병 특검법을 받자 대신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걸로 하자라고 주장까지 했었죠.
네. 예. 네.
그런데 그런 저를 상대로 피의자도 주장한다? 그냥 흠집내기로 정치적으로 어그로 끄는 것에 불과하죠. 그런 허접한 언론 플레이로 진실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